오늘은 자, 소설 삼국지연의를 판소리로 개작한 적벽가, 적벽가 중에서도 다시 군사 설움 타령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보면 이 적벽가가 좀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화용도 또는 화용도 타령이라고도 불리는 판소리입니다. 전래 설화를 기반으로 한 일반적인 다른 판소리들과는 달리 중국의 삼국지연의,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지의 소설 삼국지, 그건 이제 원래 명칭이 삼국지연의죠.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거. 자, 삼국지연의는 중국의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의 삼국시대 조조, 유비, 손권이 서로 패권을 다투는 소설인데, 적벽가는 그중 적벽강에서의 싸움, 적벽대전, 앞 뒤로 벌어지는 이야기를 판소리로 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영화로도 나와요, 이 적벽대전이라는 장면은요. 그러니까는 삼국지 중에서 가장 스펙타클하면서도 기가 막히게 재밌고 예측이 불허한, 뭐 이거는 줄거리를 알고 봐도 재밌는 그런 부분만 딱 판소리로 빼온 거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삼국지연의는 사건을 중심으로 하여 전쟁의 상황을 생동감 있게 묘사하고 있어 비장감과 숭고함이 느껴지지만, 슬러시 여기서부터 봐야겠죠. 적벽가는 오히려 이름 없는 병사들을 중심으로 그들의 고통과 서름을 해학적으로 전달하는 데 있다. 그러니까 평민문학의 아주 대표적인 성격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듯 이 작품은 원작의 내용을 그대로 따르지 않고 서민들의 의식을 반영하여 새롭게 재구성한 저 내용이 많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 줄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듯 군사들이 승기를 내어, 승기라고 하는 것은 이기려고 하는 기운, 승리하려는 기운, 뛰어난 기상을 내어 주육을 쟁식하고 하는 거 보니까 군사들이 전쟁을 하는 게 아니야. 먼저 먹으려고 막 승, 뭐야, 열받아, 열받았다? 흥분했다. 그렇지. 흥분해가지고 내가 먼저 먹어야지. 막 이런 거예요, 승기가. 주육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술과 고기를 다투어 먹고, 노래 불러 춤도 추고 시름 겨워 곡하는 놈, 이야기로 히히하하 웃는 놈, 투전하다 다투는 놈, 투전? 투전은 노름이에요. 반취 중에 욕하는 놈, 진취 중에 토하는 놈. 자, 사음보 나오고 있는 거 보이죠? 그죠? 반취라고 하는 것은 술에 반만 취한 거야. 그렇다면 진취는 뭐겠어? 술에 잔뜩 취한 거겠죠? 잠에 지쳐 서서 자다 장끝에서 덕괴인 놈. 해학적 표현이고요. 과장법이 되겠습니다. 처처 곳곳에 많은 군사들 중에 병루 즉 장의불행이라. 병루 즉 장의불행. 병루?
자, 이 병자가 병병자죠, 그죠? 병이 든 눈물, 한마디로 뭐야? 슬픈 눈물을 흘리면, 즉 장수가 불행해진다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병사가 눈물을 흘리면 불행한 일이 생긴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조조가 뒤에 패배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장하의 한 군사 벙찌 벗어 손에 들고 여광여치 실성발광 그저 퍼버리고 울음을 운다. 여광여치 미친 듯 취한 듯 실성발광 실성한 듯 발광한 듯 그저 퍼져가지고 퍼질러져 앉아가지고 울음을 운다. 자, 울음을 우는 부분이 이제 군사 타령 일이에요. 군사 설움 타령 세 번 나옵니다. 세 명. 한 군사 내다르며 아나이에 승상은 지금 대군을 거느리고, 이때 승상은 누구예요? 조조. 천리전장에 나오시며 승부가 미결되어, 승부가 미결? 결정나지 않아. 승부가 나지 않아. 천하 대사를 바라는데 어째 요망스럽게 이렇게 울음을 우느냐? 이리 오너라. 우리 그냥 술이나 먹고 놀자 라고 한다는 거야. 좀 전에 한 병사가 퍼질러져 앉아서 운다고 하니까 이 군사가 위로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저 군사 연하여 연속하여 끊이지 않고 계속하여 네 말도 옳다마는 나의 설움 들어보아라. 왜 우는지 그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뒤에 나오는데 읽어보니까 뭐야? 부모님이 그리워서 느끼는 서러움이더라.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내용 볼까요? 고당상 학발 양친 배별한 지가 몇 날이나 되며 부에 생하시고 모에 육아시니 욕보덕택인데 호천망극이로구나. 아이고, 이거야. 이게 무슨 소리야? 고당상, 당상에 계신, 이때 당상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이 계시는 방 내지는 집 정도가 될 거야. 학발, 학의 머리카락 같은 양친, 한마디로 뭐야? 학처럼 머리가 하얗게 센 늙은 부모님 배별한 지가, 배별 절하고 이별한 지가 몇 날이나 되며 부해여 생하시고 육해, 모해여 육아시니, 부해? 해자는요 뭐뭐 부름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부여 이렇게 된 거야. 아버님께서는 나를 낳으시고 생아, 어, 모해 어머니께서는 육아 나를 기르시니, 이렇게 되는 거죠. 욕보덕택인데 욕 뭐뭘 하고 싶어요. 뭘 보답을 하고 싶어해. 그래서 은혜를 갖고자 하고 싶은데 호천망극이로구나. 하늘같이 끝이 없고 넓구나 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요걸 요 구절이 가만히 보니까 어디에 나오는 구절이냐 그랬더니 시경, 시경의 소아라고 하는 편이 있습니다. 그 편에 나오는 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살피겠습니다.
화목하던 권래, 전래권당, 전래권당 일가친척, 규중안에 홍안처자, 홍안처자 붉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마누라와 어린 자식, 천리전장에 나를 보내고 오늘이나 소식 올까 내일이나 기별 올까 기다리고 바라다가 서산해는 기울어지고 출문망이 몇 번이며, 출문망? 나갔어. 어디? 문 밖에 나가서 바라보고 있는 거야. 뭘 바라봐? 자기 자신을 바라보겠죠. 한마디로 문에 기대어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바람 불고 비는 죽죽 오는데 의려지망이 몇 번이나 되면 의려지망 같은 말이에요. 오케이? 문에 기대어 남편이나 자식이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출문망, 의려지망. 소중랑의 호황, 홍안거래 편지 뒤가 전하며, 자, 홍은 기러기죠? 자, 거래니까 이 홍안거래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뭡니까? 그렇죠. 오고 가는 기러기가 나와 아내의 어떤 편지를 전해주는 존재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상사곡 단장회는 창자가 끊어질 정도의 그리움은 밤낮으로 수심이 맺혔구나. 결국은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서 자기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부모와 처자에게 소식을 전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총환도 드러매고, 조총이라는 건 총이고요. 환도라는 건 칼이니까 무기 정도 되겠네요. 육전 수전 섞이어 할 적에, 육전은 땅에서 하는 전쟁, 수전은 물에서 하는 전쟁. 생사가 조석이로구나. 생사가 아침 저녁이야. 한마디로 생사를 기약할 수가 없구나. 만일 길바닥에서 죽게 되면 누가 안장을 하며 묻어주며 골폭사장에 흐트러져, 골폭사장? 자, 모래사장에 널린 뼈란 뜻으로 뼈다구가 툭툭 튀어나와. 한마디로 참혹하게 죽었다 정도로 됩니다. 거예요. 흐여져 오연의 밥이 된들, 오연이라는 것은 까마귀 오자하고 솔개 연자죠. 그러니까 까마귀와 솔개의 밥이 된들 누가 손뼉을 두드리며 후이 후이 하면서 날려줘. 뭘 날려줘? 오연을 날려줘. 까마귀하고 솔개를 뿌리쳐줄 리가 누가 있단 말인가? 나는 길바닥에서 죽었거든. 전쟁 중에 죽었거든. 나를 보살펴줄 사람이 없거든. 일, 일일 사친 십이시로구나. 일일 사친, 하루에 친 부모를 그리워해요. 그것이 열두 시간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하루에도 열두 번 부모를 그리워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부여, 모여 했던 거 기억나죠? 그죠? 부의 생아, 모의 구가, 부하, 추가, 장하, 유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시경에 있는 구절인데 어떤 내용이냐라고 본다면, 아버지께서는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께서는 나를 기르시니 부의 생아, 모의 구가, 부하추가 장하유가, 나를 어루만져 주시고 기르시며 나 자랄 때까지 길러주시도다. 자, 이때 부라고 하는 것이 어루만지다라는 뜻이에요. 축이라는 것이 기르다 축자예요. 그래서 가축, 그럼 뭐예요? 집에서 기르는 동물이란 뜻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고아보가 출입보가 욕보지덕 호천망극이다. 무슨 소리냐? 나를 돌아보고 다시 또 기르시니 욕보지덕, 덕으로서 갚으려고 하는데 호천망극이로다. 한마디로 뭐야? 하늘처럼 무궁하여 갚을 방법이 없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다만 이 시경의 구절이 인용되어 있으니까 도대체 무슨 내용이지? 라고 궁금해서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군사타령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렇듯이 서럽게 우니 한 군사가 말하기를 네 부모 생각 너의 서러움은 성효지심, 한마디로 효성스러운 마음이 기특하다 칭찬하네. 전쟁에 나와서도 효성이 지극하니 너는 아니 죽고 살고 갈 것이야. 자, 한 군사가 또 나오면서 말을 하네. 이제 또 얘기하는 거야. 여봐라 군사들아, 너희들 내 서름 들어라. 이 내 서름은 어떤 서름인데? 그랬더니 이거와는 자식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너 내 서름 들어보아라. 나는 남의 오대 독신으로 열일곱에 장가들어 근 오십 장근토록, 오십이 다 되도록. 잠깐 잠깐 열일곱에 장가를 들어서 오십이면 손가락 깨보자. 삼십칠 년? 맞나? 아, 미안 미안 미안. 삼십삼 년이겠다. 그죠? 열일곱이니까 열일곱이니까 삼십삼 년 동안 슬하에 일점 혈육이 없어요. 자식이 없어. 야, 이거 요것도 문제네. 그래서 매일같이 부부가 한탄을 해요. 어따 우리 마누라가 온갖 공을 다 들여. 이제는 자식 나오려고 공을 들이는 거야. 명산대찰에도 가보고 영신당도 가고 고묘도 가고 총사도 가고 서광사, 석불, 보살, 미륵, 노구 오만 가지 집이 절이란 절인 다 가네. 자, 노구맞이 집짓기와 칠성불공, 나한불공까지 들여서 칠성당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나한당에 가서 불공을 드리고 백일산제 신중맞이 가사시주, 가사시주라고 하는 것은 스님들의 옷을 짓는 데 드는 시주. 인등시주, 다리권성 길닦기, 집에 들어있는 날은 성주, 조왕, 당상, 청룡, 중천군흥에 지신제에 온갖 지성을 다 드리니, 와, 돈도 많네. 명산 대찰서부터 지극정성 다 드리는 것을 열거법을 통해서 그만큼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죠. 공든탑이 무너지면 심은 나무가 꺾이겠느냐? 안 꺾이지. 대구법과 서리법이에요. 그죠? 대구법과 서리법을 통해서 결국 뭐야? 자식을 갖게 되었다.
그달부터 태기가 있어 석부정부자하고 석부정부자하고. 무슨 소리야? 석 앉았어. 어디에? 자, 부정한 자리에는 부자. 앉을 때 부정한 자리에는 부자 앉지 않고, 할부정 불식하고, 뭐야 그랬더니 뭐야, 바르게 썰리지 않은 음식은 먹지도 않고, 이 불청 음성이고, 자, 요 음란한 소리는 듣지를 않고, 음란한 소리 음성은 불청 듣지 않았어. 뭘로? 귀로. 목 불시 악색이라, 나쁜 색 모습은 불시 보지 않았다. 무엇으로? 눈으로. 결국 뭐야, 나는 좋은 자식을 낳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을 했다는 거죠. 이런 거 요즘 뭐라 그래요? 그래서 태교라고 하죠. 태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옛날 사람들은 이랬나 봐. 임신을 하면 바르지 않은 자리는 앉지 않고 기울어진 자리는 앉지를 않아. 바르게 썰리지 않은 음식은 먹지를 않아. 그 다음에 나쁜 소리는 듣지를 않아. 나쁜 것은 보지를 않아. 자식을 위해 노력이다. 열 달이 점점 차더니 하루는 해복의 기미가 있구나. 해복이라는 건 해산이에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혼미 중에 탄생하니 딸이라도 반가운데. 그렇지, 삼십 년 넘어서 낳은 자식이니까 아들을 낳았네. 와우, 이건 뭐 더 좋지. 열 손에다 떠받들어 땅에 뉘일 날이 전혀 없어. 그만큼 귀하게 키웠고, 삼칠일이 다 지나고, 삼칠일은 삼십칠 일이 아니에요. 삼 곱하기 칠, 스물하루죠. 오, 육, 사기 넘어가니, 사기라고 하는 건 개월, 월이에요. 오, 육 개월이 넘어가니 발바닥에 살이 올라 터덕터덕 노느냐. 아, 걷네 이제. 빵긋 웃느냐. 아빠 엄마 도리도리 잼잼 짤깡 엄마 둥둥 내 아들, 아, 내 아들이지 내 아들 뭐 이러면서 뭐 했어요? 아, 요건 요거래요. 옷고름에 돈을 채워 감을 사 껍질 벗겨 손에 들려 얼으며 주야 사랑 애중한 게 자식밖에 또 있겠느냐. 그러니까 자식 낳고 귀여워하면서 키웠던 거예요. 얼마나 해피해, 행복한 시절이죠. 그런데 뜻밖의 급한 난리, 미국 땅 백성들아 적벽으로 싸움 가자, 나오너라 라고 하는 외치는 소리에 아니 올 수가 없더구나. 결국은 전쟁이 나는 바람에 어렵게 어렵게 얻은 자식을 집에 놔두고 전쟁에 나올 수밖에 없었던 처지를 고백하고 있는 거죠. 사당문을 열어놓고 통곡재배한 후에, 통곡재배 슬피 울면서 두 번 절한 후에 강간한 어린 자식 유정한 가솔 얼굴 한 대 대고 문지르며 부디 이 자식을 잘 길러서 나의 후사를 전해주오. 생리별 하직하고 전장에를 나왔으나 언제나 내가 다시 고향 돌아가 그립던 자식을 품에 안고 아가 응아 얼러볼까나. 아이고 아이고 내일이야. 한마디로 뭐야, 자식에 대한 그리움. 언제 집에 갈지 알 수가 없어.
자, 이렇듯 울음을 우니 여러 군사들이 하는 말이, 야, 자식 두고 생각하니? 넌 진짜 졸장부구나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가만, 부모를 그리워하는 거는 칭찬을 받았는데 자식을 그리워하는 거는 졸장부래. 조금 당시 어떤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지 않나 싶어요. 전쟁에 나와서 너 죽어도 후사는 전하겠으니 네 서름은 참 가소롭다 라고 노부모 생각, 부모님 생각에 공감해주던 군사들이 자식 생각에는 오히려 타박을 하더라. 또한 군사 나오면서 이내 서름 들어보아라. 이때 서름은 누구의 서름? 뒤에 살짝 보니까 아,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구나. 나는 부모님을 조실하고 조실은 어려서 잃어버리고 잃고, 그러니까 돌아가셨거나 그랬겠죠. 일가 친척 전혀 없어. 완전 사고무친인가 보다. 혈혈단신, 이내 몸이 혈혈단신, 의지할 곳이 없는 홀몸으로서 이성지압을 했대. 이성지압을 했다는 건 남녀간에 혼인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아내 얼굴도 어여쁘고 행실도 조촐하여 종가대사 탁신헌정, 탁신헌정? 아, 몸을 의탁하여 편안, 편안히 머무름. 떠날 뜻이 전혀 없어 철 가는 줄, 시간 가는 줄, 시간 가는 줄 모를 적에 불화변이 일어나며, 불화변 갑작스러운 변란이 일어나며 위국땅 백성들아 적벽으로 싸움 가자. 천하성에 외치는 소리 족불리지 나를 끌어내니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는 지금 뭐였어? 그래, 적벽대전에 끌려 나온 거야. 아니 갈 수가 없더구나. 군복 입고 전립 쓰고, 전립이라고 하는 건 모자예요, 일종의. 자, 창대 끌고 나올 적에 우리 아내 거동 보니 내 거동을 보더니 버선발로 우르르르르 달려들어. 버선발로 우르르르르 달려들어. 의태어죠? 인물의 행동 묘사하고 있고요. 나를 안고 엎어지면 날 죽이고 가요. 살려두고는 못 가리다. 이팔 홍한 젊은 년을 나 혼자만 떼어두고 천장으로 가려고 합니까? 아내죠. 헤어지기 싫어하는 모습이에요. 내 마음이 어찌 되었겠느냐? 이때 내 마음은 요 세 번째 군사가 되겠네요. 우리 마누라 달랠 적에 허허 마누라 우지마오. 장부가 세상에 태어났다가 전쟁 출세 못하고 죽으면 장부절개가 아니라고 하니 울지 말라면 울지 마오. 한마디로 뭡니까? 우는 아내 말리고 있죠. 달래어도 아니 듣고 화를 내도 아니 듣더구나. 잡았던 손길 에우리쳐 떨치고 전쟁터에 나왔으나 일부일 전쟁은 불식이라. 뭐야, 일부일 하루 또 하루 전쟁을 해. 그러니까 매일같이 전쟁을 해. 불식이야. 끝이지를 않아. 살아가기를 꾀를 낸들 동서남북으로 지키고 있으니 함정에 든 범이고 그물에 걸린 내가 바로 고기로구나. 아이고, 이 전쟁터에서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을 못 가겠구나. 어느 때나 고향 가서 그립던 마누라 손을 잡고 만당정에 여러가지 정서와 회포를 풀어볼까나. 아이고 아이고 하고 울음을 운다. 아, 그러고 보니까 참 불쌍불쌍 불쌍하다.
그죠? 참 불쌍 불쌍 불쌍해요. 그랬더니 이제 한 군사가 호기를 부리나 봐요. 이렇게 서럽게 우는데 한 군사가 내다르며 말하기를 가속이라 하는 것은 가속, 가족들, 불가부자라, 불가무자라. 그러니까 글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다. 네 서름은 울만하다. 또한 군사가 나타나는데 그 중에 키가 작고 머리가 크고 목이 눈에 주먹 턱에 깃털 수염 거느리고 작다만한 작도만한 칼을 내두르며 만 군중이 송신하게, 한마디로 뭐야, 모든 군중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말을 하겠다. 생기기는 참 없게 생겼다. <laughs> 그죠? 참 없게 생겼어. 자, 계속 갑시다. 이놈 저놈 말 듣거라. 우리 너희들은 다 졸장부다. 위국자 불고가라. 옛글에도 일렀고 위국자 불고가 무슨 소린데 그랬더니 나라를 위하는 사람은 집안을 돌보지 않는다고 하였고, 남아 하필 연 처자리요. 남자가 하필 처자를 그리워하겠는가. 막향 강촌 노장년이라. 시골에서 늙어가는 사람은 되지 말자라고 했소. 우리 몸이 군사되어 전쟁터에 나왔다가 공명도 못 이루고 속절없이 돌아가면 부끄럽지 않겠느냐. 뭔 한자가 이렇게 많어 라고 했대요. 암튼간에 인해심사 평생 한이 요와 삼척 드는 칼로, 요한대 요자가 허리에 허리, 허리 아래 삼척 석자 길이의 긴 칼로, 그 다음에 날카로운 칼로 오나라와 한나라 양진의 장수 머리를 덩그렁 베어들고 창끝에 높이 달아 개가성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어떤 일종의 개선가를 부르며 돌아올 때 득승고 득승고 승리를 얻은 북, 아 승전고 쿵쿵 울리며 본국으로 돌아갈제. 부모 동생 처자 권솔 일가 친척이 반기며 펄떡 뛰어나오며 다녀온다 다녀와 전장 갔던 낭군이 살아오니 반갑네. 오 이리와 이리와 울며 불며 반가워 할 때 원근간 멀리 있고 가까이 있는 친척들이 기쁨을 보이면 그 안이 좋더란 말이냐. 남자가 전쟁터에 나와서 가족 그리워하고 부모 그리워하고 자식 그리워하는 건 졸장부야. 일단 전쟁에서 성공하고 훌륭한 업적을 쌓고 그리고 돌아가면 참 좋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이 쉽지. 안 그래요? 솔직히 말이 쉽지. 이러기가 쉽나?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끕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는 어떻게 본다면 군사 설움 타령이에요. 그래서 군사 설움이 세 개 나오죠. 그 다음에 한 명의 군사가 호기를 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군사 설움 타령은 이 군사, 당시 민중들이 전쟁에 끌려와서의 어떤 고달픔, 잘 드러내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부분은 삼국지연의 원작에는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름이 없는 군사들의 이야기를 첨가하여 해학적인 희극미를 형상화하고 있다 라고 봐요. 자, 그 다음에 이 원작이 없는 군사설움 대목을 통해서 지배자의 야망을 실현하는 도구로 전쟁에 강제 동원된 병사들의 설움과 고통을 표현하고 있다. 더더군다나 하층 군사들의 설움 대목에서 보듯이 민중들의 한과 이에 대한 저항, 그 다음에 풍자를 통해 지배층에 대한 비판적 태도를 확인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요약하면, 첫 번째 군사는 부모를 생각하고, 두 번째 군사는 자식을 생각하고, 세 번째 군사는 아내를 생각하면서 이것들을 묶었을 때 전쟁에 강제 동원된 병사들의 전장에서 겪는 고통이다. 그리고 이 고통을 통해 무엇을 백성들의 고난과 전쟁의 참혹성을 폭로하고 있다 라고 우리가 공부하고 외웁니다. 즉 여기까지가 이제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적벽가 내지는 적벽가에 나타난 군사설움 장면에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부분들이 이 부분이다. 그런데 이게 쭉 자료를 뒤져보면 이게 진짜 민중들의 노래일까? 라고 하는 데에서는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읽다 보니까 알죠. 한자가 너무 많아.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아. 이거는 장난이 아니야. 그러면 민중들의 삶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민중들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시경을 들먹이고 뭐 한 고사성어 들먹이고 이러고 얘기했을까? 그렇지는 않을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자식 낳는 장면을 보니까는 야, 그래 물론 삼십 년 동안 자식을 못 낳았어. 뭐 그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참 많이 돌아다니죠. 그래서 이 군사설움 과정을 단순히 이름 없는 민중들의 모습이다 라고 해석하지 않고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떻게? 향유층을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보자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당상 학발 양친 배별한 지가 얼마가 되며, 자, 그 다음에서 뭐에? 부해여, 부여, 부해여 생하시고 뭐해여 육아시니. 또 우리 마누라가 온갖 공을 들일 때 명산대철 영신당 고묘 총사 석광사 블라블라블라블라 지극정성 들이니.
라고 한단 말이야. 즉 군사 설움 타령이 나오는 병사들을 통해 하층민의 삶을 말한다고 보는 관점에 의문을 제기한다. 왜냐하면 이들 병사들의 사연을 자세히 살펴보면 초기에는 가난했을지 몰라. 그럴 수 있어. 하지만 하는 걸 보니까, 말들을 보니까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먹을 것 걱정 없이 사당을 두고 제사를 지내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어느 정도 자본을 축적한 사람들로 보는 게 맞지 않겠는가. 그러면 자본을 축적한 사람들은 어찌 본다면 진짜 자본도 없는 먹고 살기가 힘든 하층민들에게 대해서는 중간 지배계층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네들이 왜 이 전쟁을 비난을 하고 왜 이 전쟁을 하는 양반들을 비난을 할까? 왜 자기가 속한 계층, 나름대로 그래도 자기네들도 지배층인데 왜 꾸짖고 희화화할까? 라는 거죠. 그거는 조금 깊게 들어간다면 이런 것 같아요. 하층민들은 세금으로 고향을 떠났고 그러면 전쟁에 끌려가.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그 이사를 가면 이사를 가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고을마다 정해진 할당 부여된 세금이 있죠. 그 세금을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떠맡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중상층의 불만이 있더라. 그래서 판소리 적벽가는 경제적 여유가 있는 향유자를 위해 때론 자신들을 대변하고 때로는 민란과 외세의 침략 등 시대적 요구를 드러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왔다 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까지 나오게 되면 이러면 이제 박스 보기가 나오고 고등학교 과정을 조금 넘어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 작품을 읽다 보니까 이것도 설득력이 있지 않겠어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나는 이 자식 낳기 위해서 위해서 나왔던 뭐 절이니 뭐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제사 지낸 부분들에서 물론 그 정도는 부가 있어. 뿐만 아니라 시경을 인용을 한단 말이에요. 시경을 인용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지식도 갖춘 계층이 아닌가, 배움이 있는 계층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적벽가, 적벽가에서도 군사 설움 타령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